할렐루야. 사랑하는 대광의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장 24절에서 25절 말씀입니다. 이후에 그의 아내 엘리사벳이 잉태하고 5달 동안 숨어 있으며 이르되 주께서 나를 돌보시는 날에 사람들 앞에서 내 부끄러움을 없게 하시려고 이렇게 행하심이라 하더라. 아멘. 주의 사자가 사가랴에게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임을 확증해주는 차원에서 벙어리가 되게 하고 엘리사벳은 수태를 하게 됩니다. 아이가 없던 이 노부부에게 아들을 얻게 된다는 것은 엄청난 축복입니다. 아이가 없다는 것은 유대인의 의식으로서는 저주와 같은 것입니다. 그러한 사가랴와 엘리사벳이 비록 노쇠하였지만 아이를 가졌으니 큰 기쁨이요 자랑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런데 엘리사벳은 5개월 동안 숨어 있었다고 합니다. 24절을 보면 이후에 그의 아내 엘리사벳이 잉태하고 5달 동안 숨어 있으며 이르되. 왜 엘리사벳은 이 기쁨을 사람들에게 알리고 하나님께서 하신 일에 대해 증거하거나 자랑하지 않고 숨어 있었을까요? 먼저는 경건한 준비를 위해서였습니다. 혹 어떤 사람은 엘리사벳이 부끄러워서 사람들에게 차마 말할 수 없었을 것이라고 합니다. 옛날 사람들에게는 충분히 그럴 수 있는 태도입니다. 비록 좋은 일이고 기쁜 일이지만 노인이 흉측하게 무슨 일이냐고 비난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 수치심 때문에 한동안 숨겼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엘리사벳이 5개월 동안 사람들에게 알리지 않고 조용히 숨은 듯 지낸 것은 엘리사벳이 하나님이 주시는 이 축복을 가볍게 받거나 경솔하게 여기지 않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녀는 하나님의 놀랍고 신비한 이 계시가 자신에게서 성취되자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계시를 받은 것입니다. 때문에 하나님의 이 계시의 성취 앞에서 함부로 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의 계시를 받거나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는 감히 함부로 고개를 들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성전에서 하나님을 배울 때 그는 화로다 나는 죽게 되었도다 라고 하면서 떨림으로 하나님 앞에 엎드렸습니다. 마치 그러한 태도입니다. 하나님의 계시가 자신에게서 성취되었다는 것은 정말 대단한 일입니다. 때문에 경솔할 수가 없었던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응답을 받을 때 태도도 이러해야 합니다. 너무 가볍게 경솔히 받아서는 안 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두렵고 떨림으로 받으면서 우리는 잘 지켜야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태중의 아이를 위해서입니다.
이 노구의 몸으로 임신했을 때 그 아이를 태중에서 양육해야 하는데 몸이 젊은 여인들과 다르기 때문에 매우 조심해야 했었을 것입니다. 임신 초기의 산모들은 매우 조심해야 하지 않습니까? 간혹 임신 초기에 부주의하여 유산하는 여인들이 많이 있습니다. 젊고 건강한 여인들도 이러한데 나이 많은 노인으로서 엘리사벳도 매우 조심해야 했을 것입니다. 때문에 엘리사벳은 5개월 동안 숨은 듯이 지낸 것입니다. 또 하나는 은총에 대한 고백입니다. 25절에 주께서 나를 돌아보시는 날에 사람들 앞에서 내 부끄러움을 없게 하시려고 이렇게 행하심이라 하더라 라고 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녀를 얻는 것은 단순히 가문의 대를 잇는 것을 넘어 하나님의 은총을 판가름하는 방편이기도 했습니다. 따라서 엘리사벳에게 있어 임신은 단지 자녀를 얻는 기쁨을 넘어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베푸신 은총에 대한 증거이면서 감격적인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큰 은혜를 체험할 때 사람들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 성경에서 이러한 은혜를 입은 여인들의 노래로 라헬의 노래와 한나의 찬양을 볼 수 있습니다. 라헬이 자식이 없을 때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시사 바로 이와 같은 찬양을 불렀습니다. 한나도 사무엘을 얻고 나서 하나님께 찬양했습니다. 바로 은총에 대한 이 고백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에 많은 체험을 했습니다. 그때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더욱 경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은혜의 감사의 찬양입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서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영광 돌리는 것일 뿐입니다. 오늘 하루도 사가랴와 같이, 그리고 라헬과 같이, 한나와 같이 우리의 삶을 통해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높이며 영광 돌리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영광이 올려드리는 것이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은총을 헛되이 않게 되는 삶일 것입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 은혜에 늘 감사하며 하나님을 높이며 찬양하는 우리 모두가 삶이 꼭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을 굳게 잡고 삶으로 실천하며 살아내는 대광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